아, 들리세요?
네.
잘 안 들리는데? 아, 여보세요.
들려요, 들려요.
아, 왜 화내세요?
하이브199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저 안 했는데요.
원터킬 크크크.
어디 갈까요?
원하는 곳 있어요?
여기.
<laughs> 아니, 뭐야, 여기는. 오케이, 오케이. 가보죠.
여기 은근 와요. 삼거리 있는 데여가지고.
에이 골룸님이 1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우리 시작해도 결국은 혼자일 텐데.
아, 나 이거 좀 부담스럽네. 네 명이서 하다가 두 명이서 하려니.
목소리 잘 들리죠?
네네네, 잘 들려요?
<clears throat> 네네네네네. 대답 한 번만 하면 돼요?
<laughs> 알겠어요. 여기 오는 것 같은데요, 진짜? 와요.
나. 한 팀 왔다. 내 앞집에.
진솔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제발 새끼 조져버릴 거야.
죄송한데 결혼해서 아들 손자 며느리 더 두면 5명이에요.
저 사람 죽을 것 같아.
배재대학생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뭐야, 깜짝이야.
친한테 혼날까봐 그러는 거야 크크.
킬?
뭐야, 잘하는데?
어? 씨발. 어디야?
정면, 정면, 바로 앞에.
아, 나 개피인데.
천천히, 천천히 해요.
1993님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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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어, 좋은데요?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욕 하시면 안 돼요. 저,
왜요?
옆에 개가 자고 있는데,
대한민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네.
정서에 안 좋아요.
혹시 김해 사세요?
아, 알겠어요.
<laughs>
아까 총 그거 막 방송하고 안 그러죠?
방송이 뭐예요? 인터넷 방송? 아프리카?
국민거품 정상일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괜히 말했다.
십수개.
누렁이 주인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김해 사냐고 물어보죠.
아, 아닌 것 같아요. 내가 김해 사람이랑 많이 얘기해봐가지고, 느낌이 와요.
뭐가요?
어, 뭐야, 내 말, 아. 아, 옆에 친구 있어가지고. 혹시 김해에 살아요?
아, 방송하네!
방송하네. 나 나가야지.
진솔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니, 뭔 소리예요? 아니, 친구 있어, 옆에.
운명적 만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봐 주세요.
저 나가요. 친구 불러봐요.
너 와보래.
씨발, 나 나간다. 내 말 개무시하고?
아, 나 잠깐만, 이거 왜 자꾸 누르는 거야?
<laughs>
아, 이래서 눈치 빠른.
야, 미리야. 그 사람 방송하는데
광저우 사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내가 나간다고 하니까 내 말 개센가.
톰클라스 빨리 안 오냐?
솔직하게 말할까? 아니, 이래서 눈치 빠른, 어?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은, 뭐, 홈시어터로 하는데, 뭐, 그거 믿어준 사람들은 뭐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기 조심하죠. 위험한 자리.
해커슬레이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호영아 내일 보자.
아, 씨발!
아,
설마 이렇게. <laughs>
아, 쏘리, 쏘리, 미안해요.
아니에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 아, 한쪽 뚫었어야 되는데, 무조건. 아, 나 이거, 좀 제대로 눌러야지. 아, 눌린 줄 몰랐어. <laughs> 아, 좀 창피하네.